제가 1등 일어났거든요.
아, 1등을 일어나셨어요?
네.
근데 다현이 아니면 엄마 못 일어날 뻔했어. 왠 줄 알아?
네?
엄마도 5시 알람 맞춰놨는데 핸드폰이 꺼졌어.
응?
근데 다현이 때문에 엄마 일어났어. 엄청 들떴어요. 여행 간다고. 처음에 원래 경주여행 안 가고 싶다고 했거든요. 근데 막 5시에 일어나가지고 하이 텐션. 으이그. 다현이가 어제 알람 맞추는 거야, 자기 핸드폰에. 그래서 내가 아니 다현아 엄마 알람 맞춰놨는데 왜 너 거까지 맞추냐고 괜찮다고 내가 그랬어. 그때 다현이가 엄마 못 일어나면 내가 깨워줘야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엄마가 못 일어날 리 없어 이랬거든? 근데 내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어? 근데 알람은 울렸는데?
엄마가 핸드폰을 켰으니까. 다현이 아니면 늦을 뻔했지 뭐야. 고마워 다현아.
경주는 한옥마을이 유명하잖아.
그건 전주.
아, 경주랑 전주. <laughs> 난 전주인 줄 알았는데 전주 비빔밥인 줄 알았는데.
다현아, 여행이 이렇게 설레지 않아? 가기 전에 막 궁금하고. 이번 겨울방학에 여행 자주 갈 건데 괜찮아?
응. 괜찮아. 닝닝닝닝닝 괜찮아.
새벽 5시 텐션.
닝닝닝닝닝 괜찮아.
오빠, 얘 지금 난리가 났어, 텐션이.
닝닝닝닝닝.
저희는 경주월드의 오픈런을 하기 위해서 지금 5시 55분이고 이제 출발을 할 겁니다. 작년에 다녀왔던 부산이 너무 추워가지고 저희가 완전 무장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날씨 상으로는 영하 2도라고 여긴 나오기는 하는데 어쨌든 눈썰매도 타야 되고 돌아다니고 해야 되니까 다들 따뜻하게 입었어요. 겹겹이 껴입고 그러고 갑니다. 어때? 준비됐나요? 출발. 지금은 공주쯤에 왔고요. 앞으로도 3시간 남은 건가요? 지금 제가 잘못 본 거 아니죠?
3시간 남았어요. 10시 17분 도착입니다.
아직 3시간이나 남았습니다. 아이고, 운전 힘드시겠어요. 저는 이렇게 가면서 댓글을 쓰고 있습니다. 자, 우리 더 가보자고. 지금은 여기 이제 대전 지난 건가요? 이제 한 2시간 정도 남았어요.
황간휴게소.
아. 어때? 맛있어? 다현아, 봐봐, 봐봐.
오, 멋있어, 멋있어.
경주.
자, 저희가 드디어 경주에 입성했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아, 지금 무려 4시간을 달려가지고 일단 지금 경주에 입성을 했고요. 저희가 가장 먼저 갈 곳은 버거킹. 어쩔 수 없어. 왜냐면 10시여가지고 오픈한 데가 많이 없기도 하고요. 막 기다렸다가 delay 되면은 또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그냥 빠르게 먹고 그렇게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아니 여기 경주는 건물이 다 이렇게 한옥이야? 어묵집도 한옥이고, 능이버섯집도 한옥이고, 뭐예요 다 이거 뭐야? 이거 다 뭐야? 동네가 왜 이래?
아니 아까 다 갈비집도 막 저랬다니까 오빠.
이거 봐, 신라명과 기본이야?
저기도 다 한옥집이야.
그냥 기본 세팅값이야.
여기는 뭐 그냥 다 한옥 느낌 나네.
이거 봐, 저, 찰보리빵 한옥 느낌.
다 기와집이야, 다 기와집.
짜장면집도 귀여워.
경주가 이렇습니다.
오, 아주 멋들어지네요 경주.
치즈가 쫙 내려가.
오늘 별로 안 춥네요.
너무 좋아요. 날씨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빠 밖에서 기다리면 안 돼? 아, 바이킹 싫어.
주머니 속까지 한 번 더 확인하여 소지품 보관.
뭐야? 왜 반죽에 해물 맛이 나?
왜 뿅이야?
오.
아, 그 버터 오징어 구운 데에다가 이거 구웠나 봐.
아, 그래?
어.
오. <laughs> 아빠는 구슬 아이스크림 더 맛있어.
난 이거 더 맛있어.
다현 이게 더 맛있어? 오. 어? 뭐야?
를 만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재밌었어?
하나 가면.
유나, 세상 즐거워 보이네.
나 매직카 타고 싶어.
저희는 지금 이제 경주월드에서 노는 것을 마쳤고 지금 시각은 한 3시 30분 정도, 한 4시간 정도 놀았고요. 이제 체크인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저는 아까 30분 정도 오면서 잠을 자긴 했는데 저희 신랑은 이제 어제도 늦게 잤고 그랬는데 오늘 일찍 일어났고 운전까지 해가지고 약간 피곤하면서 또 아까 놀이기구 하나를 잘못 타가지고 <laughs> 지금 거의 막 속이 뒤집어지는 그런 상태라서 이분은 그냥 피곤하신 상태.
여기가 신기하다.
우와.
마을 가운데 저런 게 있어.
우와.
멋있다. 진짜 엄청난데?
첫 번째
긴 머리만 풍성한 아저씨.
약 700m
<laughs>
가자.
내가 설명할게.
아, 알았어. 너가 설명해줘.
여기는 피곤한 사나이가 있고요. 엄마의 최애착 인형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엘레강스한 그런 창문도 있고요. 그리고 푹신푹신한 침대도 있어요. 짐들이고요. 그리고 여기 화장대예요.
<laughs> 아, 이거 뭐죠?
아, 이거 제 화장품이에요.
<laughs> 이거 왜 챙겨오신 거죠?
제가 화장하려고. 목욕할 수 있는 목욕탕입니다.
엄청 넓네요. 이따 목욕할 건가요?
네.
이름은 호텔이지만 뭐 호텔은 아니고 모텔 같은 그런 느낌의 호텔이긴 한데 어차피 저희는 호캉스를 온 거가 아니기 때문에 잠만 자면 돼서 아주 가격 대비 만족입니다. 1박에 지금 한 8만 원 정도? 방도 넓고 좋아요. 그리고 바닥이라서 좋아요. 여기 전기장판도 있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녁을 고기를 먹을까 하다가 그럼 너무 무거울 것 같아서 일식을 먹기로 했어요. 후토마키랑 막 우동이랑 초밥이랑 있는 일식을 먹고 그 다음에 고기보다는 가벼운 느낌이어서 군것질거리를 할 겁니다.
맛있겠다. 다현이 아까 뭐라 했는지 알아?
뭐래?
자기는 사실 걷는 거 안 좋아하는데 자기가 안 건다고 하면 엄마가 삐져가지고 그래서 엄마 말 들어주는 거래.
고마워.
이런다고 이렇게.
<laughs> 오.
핀 샀어요.
저는 이거 샀어요. 이거는 서비스로
갑자기 들른 뜨개 소품샵에서 하나씩 아빠가 사줬습니다. 아빠 감사합니다. 황남쫀득이.
냄새. 그 냄새인데?
라면 스프 냄새나. 라면 스프 냄새.
아빠 겨드랑이 냄새나.
그 쯔란 무친 것 같아.
처음만 약간 그 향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라면 스프 찍어 먹는 것 같아요. 앙 하고 먹어봐.
아, 매워.
<laughs> 오, 달바. 우와. 엄마 되게 맛있게 먹는다. <laughs> 엄마 스타일인가 보네.
냄새나고 이상해.
Shadows gone with summer skies. Pulled me in under its eyes. A new city to get lost in. Always wanted to see Austin.
지금 저희 딸은 저기 욕조에 몸을 녹이러 갔고요. 저는 아저씨랑 누워있어요.
아저씨라니.
그럼 뭐라고 해?
아저씨 맞지?
다현 아빠? 다현 아빠랑 누워있어요. 귀가 빨개졌어. 밖에 낮에는 하나도 안 추웠거든요. 근데 갑자기 저녁 때 딱 밥 먹으러 갈 때까지만 해도 안 추웠는데 밥 먹고 나와서 추워지기 시작해가지고 집에 들어오기 직전에는 너무 춥더라고요. 오늘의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